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요즘주식티비의 리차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시가 베팅이라는 매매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이 매매법이 제가 좀 주력으로 삼고 있는 매매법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저는 시가 베팅을 할 때 전날 종목들을 좀 미리 준비를 해두고 시가 베팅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전날에, 음, 시가 베팅을 하기 전날에 종목을 어떤 식으로 선정하는지 같이 한번 이 시가 베팅 종목 선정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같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요즘주식티비에서는 실시간 주식속보 메신저인 텔레그램 급등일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수가 무려 육만 육천오백 명 이상이 구독 중인 대형 텔레그램 채널이고요. 어, 주식 텔레그램 채널 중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 가장 많은 구독자 수를 보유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음, 그만큼 이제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는 그런, 어, 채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매일매일 실시간 속보가 올라갑니다. 어, 장전, 장중, 장 마감하고 어, 이렇게 매일매일 올라가니까 구독만 하시면 좋은 내용들을 다 무료로, 평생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스만 딸랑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어, 뉴스와 함께 어떤 관련주를 봐야 되는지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시장에서 주식에 관련된 뉴스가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꼭 봐야 되는 뉴스 위주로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 링크, 그리고 댓글로 급등일보 링크 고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구독만 누르시면 내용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어, 들어오셔서 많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 대해서 한번 시작을 좀 해볼 텐데요. 어, 저는 이 시가 베팅이라는 매매를 좀 주력으로 삼고 있습니다. 음, 시가 베팅이라는 매매를 좀 주력으로 삼고 있는데, 어, 시가 베팅이 여러분 뭘까요? 어, 시가 베팅. 어, 시가 베팅을 제가 제 나름대로 그냥 쉽게 해석을 좀 해봤어요. 이제 아홉 시에 여러분들 장이 시작을 하죠. 어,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할 때 아홉 시에 땡 하고 시작이 될 때 시가, 어, 당일 시가에 사서 수익을 내는 매매 기법입니다. 음, 종가가 아니라 시가로 사기 때문에 종가 베팅이 아니라 시가 베팅인 거죠. 그래서 종가 베팅과 시가 베팅의 차이가 뭐냐 하면은, 시가는 여러분들, 어, 갭이 뜰 수가 있습니다. 전일 종가에서 갭이 떠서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갭 뜬 것을 확인한 후에 어, 들어가는 매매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종가보다는 조금 비싸게 주고 살 수도 있지만, 대신에 이제 여러 요소를 확인하고 오버나이트를 하지 않고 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확률이, 어, 좀 높은 매매 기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가 베팅, 이 매매 기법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요, 일단 첫 번째는, 어, 제일 중요한 건 종목 선정입니다. 어, 시가가 땡 하자마자 종목이 이제 상승이 나와야 <laughs> 되겠죠. 음, 물론 이제 좀 이제 시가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좀 움직이다가 그 이후로 슈팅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어, 내가 정해둔 이제 손절 라인을 벗어나지 않으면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종목 선정만 잘 한다면 이 장초반 변동성이 크죠, 여러분들. 아홉 시 땡 하고 시작할 때. 그래서 장초반 변동성으로 인해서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좀 쉽게 낼 수 있는 편입니다. 다른 매매에 비해서. 음, 왜냐하면은 장초반의 변동성이 제일 크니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비중 베팅을 했을 때 십 분 만에 퇴근이 가능하다. 어, 그러니까, 어, 이제 전날 시나리오를 미리 잘 세워두고 종목 선정을 잘 하고 이제 확신이 들어서 비중 베팅을 한다면, 어, 이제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이 십 분 만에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수익이 난다면 더 이상 이제 장 바라볼 필요 없이 어, 내가 만족할 만한 수익이 났는데 끝까지 장 볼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십 분 만에 퇴근이 가능한 그런 매매 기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단점을 좀 설명을 드리면은, 아무래도 이제 갭이 뜨고 나서, 음, 그걸 확인하고 매수를 하기 때문에 어, 좀 이제 무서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이제 시가 베팅이라는 매매를 지금은 이제 주력으로 좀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연습을 좀 많이 했을 때는, 아, 이 갭 뜬 걸 어떻게 무서워 죽겠는데 어떻게 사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시가 이후로 상승을 할지, 아니면은, 음, 얘가 바로 슈팅이 나올지, 아니면 이제 뭐 갭 띄우고 나서 질질질 새버릴지, 아니면 이제 어, 바로 상승이 안 나오고 왔다 갔다 하다가 슈팅이 나올지, 이제 그걸 알 수가 없죠. 네, 그래서 그걸 어떻게 맞춰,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했는데, 종목을 미리 정해두고, 어, 재료를 다 확인해두고, 어, 시나리오를 좀 미리 세워놓은 다음에 다음날 이제 예상 체결을 확인하면서 내 시나리오대로, 내가 전날 시, 그 세워뒀던 시나리오대로 종목이 움직인다면 과감하게 한번 베팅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 시나리오대로 대응을 해주면 되는 거겠죠. 음, 그래서 아, 시가 베팅이라는 기법이 정말 좋은 매매 기법이구나 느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갭이 좀 크게 뜨면은 아무래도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장 초반에 나오기 때문에 손절폭이 좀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어, 시가 베팅을 할 때 갭이 너무 늦, 높게 뜨는 종목은 잘, 어, 시가 베팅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대부분 이제 한 삼 퍼센트에서 한 칠 퍼센트 사이, 어, 종목에서 시가 베팅을 좀 하는 편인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한 구 퍼센트 정도 갭 뜬 종목에서, 음, 시가 베팅을 하게 되면은 손절 라인이 좀 클 수가 있겠죠. 뭐 마이너스 삼 퍼센트, 뭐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렇게 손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갭이 너무 크게 뜨면은, 어, 시가 베팅을 잘 안 하는 편인데, 가끔씩 이제 재료가 정말 강하다고 생각이 들면은, 어, 높은 구간에서 시가 베팅을, 어, 할 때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손절폭을 조금 크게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게 좀 단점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런 장단점, 그리고 시가 베팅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봤고요. 어, 이제 이런, 이런 이제 단점을 좀 상쇄를 하려면 제가 봤을 때는 전날 준비하는 작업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시가 베팅을 할 때 전날 준비도 안 해놓고 그냥 이제 그 당일에, 음, 예상 체결 뜬 거 보고 예상 체결로 이제 장초에 강하게 수급이 들어올 것이다, 그냥 간단한 그런 예측으로, 음, 갭이 높게 떠 있다고 사는 것은 사실상 저는 도박에 좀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는 이 시가 베팅을 할 때는 종목 선정을 무조건 어, 미리 해놓는 작업을 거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이 시가 베팅을 할 때 제가 어떤 식으로 전날에, 어, 시가 베팅 종목을 전날 정리를 해두는지, 그리고 시가 베팅 전용 종목들을 좀 뽑아내는 그런 루틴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좀 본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자, 그러면 그 종목을 같이 한번, 어, 뽑아보기 전에 어, 여러분들 시가 베팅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뭘까요? 음, 뭐 사람마다 다 의견이 다를 수 있겠지만 제 관점이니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시가 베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매물대입니다. 매물대. 음, 매물대가 단기적인 매물대가 없어야 돼요. 음, 생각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 시가가, 어, 딱 시작을 하고 갭이 좀 떴어요. 갭이 좀 떠서 시가 베팅을 했는데, 어, 시작하자마자 상승이 나오는 것이 가장 좋, 좋겠죠. 어, 근데 어, 이제 상승하자마자 바로 슈팅이 좀 나오려면 어떤 모습이 나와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 안 되겠죠. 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 안 됩니다. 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 안 되고요. 그리고 사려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건 당연한 거죠, 여러분들. 어, 딱 이제 땡 하고 시작을 하는데 그 매수세가 다다다다다다 달라붙어야 어, 주가가 상승을 하겠죠. 그래서 당연히 이건 당연한 거지만 일단 사려는 사람들이 많아야 되고요. 예, 사려는 사람들이 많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장초에, 어, 시가 베팅이니까, 어, 장초에 사람들의 관심을 가장 많이 받는 종목이어야 된다. 어, 요렇게 한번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차익 실현 물량이 잘 안 나오는 종목, 그리고 이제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아서 이제 장 초반에 이 사려는 사람들이 좀 많은 종목, 그리고 어, 어, 사람들, 어, 사람들의 관심을 가장 많이 받는 종목이어야 되니까 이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어, 최근 사람들의 관심 종목에 있을 법한 그런 주도주여야겠죠. 예, 그래서 요렇게 한번 좀 골라내면은, 어, 시가 베팅 종목을 어, 쉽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제가 조금 이제, 어, 이건 좀 주관적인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객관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 해보면요. 어, 일단은 차익 실현 물량이 여러분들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겠죠? 바로 이게 바로 매물대가 없는 종목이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매물대가 없는 종목. 음, 그리고 두 번째, 어, 단기 매물대가 없어야 되니까, 음, 신고가 종목이어야겠죠.
어, 신고가 종목이어야 될 거고요. 어, 사려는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 것은 당연히 이제 뭐 전날 이제 강하게 상승을 했거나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온 종목, 그러니까 이제 주도주여야겠죠. 어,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 있었던 종목, 그리고 거래대금 최상위 종목. 음, 그리고 세 번째, 음, 이것도 뭐 같은 내용입니다. 어, 같은 내용이어야 되고, 그리고 어, 네, 단기 매물대가 없는 신고가 종목이어야 되고요. 어, 그래서 이 신고가 종목이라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요소들을 좀 합치면은, 어, 시가 베팅할 종목이 골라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네 가지 방법으로 좀 정리를 해보면요. 음, 자, 첫 번째, 상한가 종목. 음, 음, 전일 상한가 종목. 전일 상한가 종목은 어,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이 없을 수가 없어요. 어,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나는 더 사고 싶었는데, 어, 더 매수를 하고 싶었는데 상따하는 게 아니면은 이미 상한가에 박혀버렸으니까 매수를 할 수가 없죠. 그러면 그 관심이 당연히 내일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날 갭이 뜨는 거고요. 그래서 전일 상한가 종목 무조건 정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음, 전일 기준봉, 어, 세운 종목. 그래서 이거는, 어, 좀 그 객관적으로 얘기하면 십 퍼센트 이상 크게 상승하면서 윗꼬리가 너무 길게 달리지 않는 종목. 네. 그래서 이 말인 즉슨, 어, 갭을 띄우면서, 어, 전일에, 어, 상승할 때 전일에 고점을 뛰어 넘을 수 있는 종목. 음, 그래서 이제 윗꼬리가 너무 길게 달리면은 이제 갭을 띄우고 나서 상승을 할 때 전일의 고점을 잡아먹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어, 이제 기준봉이 세워졌지만 윗꼬리가 너무 길게 달리지 않는 그런 종목이면은, 어, 해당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음, 시간의 강세 종목. 이것도 이제 이거랑 좀 이어지겠죠. 사람들 관심이 많으려면은, 어, 그 전일 이제 시간에서 강세를 좀 보였다면 당연히 시간에서 강세를 보였다는 것은 장 마감하고 뭐 재료가 나왔을 수도 있겠고요. 어, 차트가 좋아가지고 상승을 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음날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에서 강했던 종목, 그 다음에 거래대금 최상위의 신고가 종목. 음, 그래서 이제 뭐 기준봉을 세운 것도 아니고 시간에서 엄청 강하지도 않았지만, 어, 전날 이제 거래대금 최상위에 있으면서 신고가 종목이라면은 사람들 관심 종목에 계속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날 장초에 뭐 이제 개장 전에, 어, 당일 재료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또 크게 상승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 정도로 정리를 하시면은 다음날, 어, 장 초반에 크게 상승하는 종목이 많으면 뭐 세네 개, 음, 네다섯 개, 어, 적으면 한두 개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리스트를 뽑아놓고 거기서 이제 골라가지고 시가 베팅을 하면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여기에서 이제 리스트를 뽑아놓는다고 다 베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정리를 해놓고 다음날 뭐 예상 체결을 보면서, 어, 장 초반 시장 분위기를 보면서, 음, 장전에, 어, 시장 분위기를 보면서 종목을 골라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까지는 오늘 설명하기가 좀 힘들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종목 정리를 제가 어떤 식으로 하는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 종목 정리를 해야 되니까 관심 종목 창을 켜주시고요. 그리고 차트도 좀 켜주시면 편하겠죠. 그래서 차트와 관심 종목 창 켜주시고요. 일단 어, 상한가 종목부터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이제 필요한 게 여러분들 순위 분석이라는 창을 켜주시면은 어, 보실 수가 있는데, 순위 분석에 어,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라고 있어요. 음, 그래서 순위 분석 검색을 해주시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를 들어간 다음에 상승률 순으로 해가지고 상한가 종목을 정리를 합니다. 저는 일단 미리 좀 정리를 해뒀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상한가 종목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죠. 화살표 모양이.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뽑아줍니다. 다 뽑아주고요. 어, 종목을 보면서 어떤 그 재료로 올라왔는지 좀 메모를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상한가 종목을 시가 베팅으로 접근할 때는 어, 갭이 너무 높게 뜨면은 시가 베팅으로 접근하지 않습니다. 어, 이 재료가 좀 강한데, 음, 재료가 전날에 엄청 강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상한가가 정말 굳건하게 닫혀 있었는데 다음날 갭이 생각보다 낮게 뜬다 했을 때, 접근했을 때 확률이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이 어, 상한가를 굳건하게 좀 닫았어요. 굳건하게 닫고 나서 이제 다음날 어, 갭이 떴는데 그렇게 크게 뜨진 않았습니다. 한 사 퍼센트 정도 갭이 떴어요. 그래서 사 퍼센트 정도 갭이면은 어, 뭐 이제 그냥 이제 전날 상한가 가격에 손절을 한다고 했을 때 사 퍼센트면 손절을 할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그 정도 기회비용을 가지고 진입을 만약에 했다면은 오늘 요 정도 상승분을 먹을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저는 안 했는데 이런 식으로 전일 상한가 종목이 재료도 좋고, 어, 상한가 풀린 이력도 없고, 어, 신고가도 만들어내서 매물대도 딱히 없는데 갭이 생각보다 낮게 뜬다 하면은 시가 베팅을 해볼 만하다. 그래서 전일 상한가 종목 이렇게 뽑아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기준봉 종목들을 뽑아봐야겠죠. 제가 이제 기준봉 종목들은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좀 상승을 하면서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지 않는 그런 종목들로 뽑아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좀 돌려보면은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이제 펩트론이라는 종목 오늘 이렇게 이제 크게 상승을 하면서 윗꼬리도 길게 달리지 않았죠. 그래서 내일 상승하면서 전일 고점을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펩트론 넣어놓습니다. 보니까 시간에서도 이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그래서 시간에서 상한가를 가면서 사실상 오늘 삼십 퍼센트가 오름꼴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펩트론 해놓고 뭐 디엔티 이런 종목도 이제 윗꼬리가, 음, 생각보다 길게 달리진 않았죠. 한 오 퍼센트 정도면은 어, 다음날 이제 크게 상승하면서 충분히 이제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어, 윗꼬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엔티 저장해놓고, 어, 등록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는, 어, 차트를 딱 봤을 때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죠. 그래서 윗꼬리를 보시게 되면은 어, 지금 윗꼬리가 팔 퍼센트 넘게 달렸습니다. 그래서 이 뛰어넘으려면은 내일 이제 갭이 뜨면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상승을 해야, 음, 뛰어넘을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등록을 안 합니다. 어, 윗꼬리가 너무 길다고 판단이 돼서요. 그리고 이제 뭐 윤성 에프엔씨 이런 종목도 등록을 할 수가 있겠죠. 음, 윤성 에프엔씨 그리고 음, 라온피플 이런 종목도 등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갭이 한 오 퍼센트 정도, 아, 윗꼬리가 한 오 퍼센트 정도면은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기 때문에 라온피플, 음, 그리고 네, 그리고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새빗켐 같은 종목도 해당이 되겠지만, 어, 장기 이평상으로 좀 저항을 막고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요거는, 어, 등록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골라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다 정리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음, 요런 식으로, 어, 기준봉 종목도 따로 정리를 해둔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기준봉을 세웠는데 다음, 어, 오늘 이제 시간에서 너무 크게 하락을 한다 싶으면은 저는 좀 제외를 시킵니다. 어, 시간에서 너무 크게 하락을 했으면은 다음 날도 이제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종목이 이제 리스트를 뽑았는데 거기에 종목이 너무 많은 것보다는 좀 많이 간추려 놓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런 종목은 좀 배제를 시킵니다. 음, 시간에서 뭐 삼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다거나 이러면은 이제 기준봉을 세웠고, 어, 신고가 종목이라도 좀 제외를 하는 편입니다. 음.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시간의 강세 종목 정리를 해볼 텐데요. 시간의 강세, 강세 종목은, 어, 시간의 등락률 단일가, 등락률 순이라는 창이 있습니다. 일삼공사 창 켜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등락률 순으로 해가지고 뭐 전체 체크하시고요. 이티에프, 이티엔 전 제외를 하고, 이거는 이제 다음날 시가 베팅을 할 종목들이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거래대금은 저는 삼억 원 이상으로 해놓습니다. 그래서 조회를 해가지고 이제 등락률 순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딱 봤을 때, 음, 시간의 강세를 보이면서, 어, 거래대금도 좀 터지고, 네, 그리고 이제 신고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 이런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종목도 일봉상으로 이제 이런 구간을 좀 벗어나는 그런 시간의 상승이 나와줬죠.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이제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리를 해두고요. 네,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해놓고, 그리고 이런 종목은 매물대가 많죠. 단기적으로 매물대가 많은 거기 때문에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신고가 종목만 저는 시가 베팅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외를 시키고요. 그리고 이제 또 봤을 때 뭐 누보 같은 종목, 이런 종목은 어, 충분히 음, 넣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구간이 이제 매물대로 작용할 수 있겠지만 충분히 이제 뛰어넘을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내일 장초에 이제 재료가 있거나 시장 분위기가 이쪽으로 흘러가는 모습이 좀 보인다면은 충분히 해볼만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누보 같은 종목도 이제 정리를 해두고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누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등락률 상위 한 오십 위까지 보면서 다 정리를 해놓습니다. 그래서 시간에서 좀 이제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면서 시간에서 재료가 있었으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등락률을 좀 강하게 보였던 그런 신고가 종목들만 좀 추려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면 거의 다 정리가 되고요. 이제 거래대금 최상위의 신고가 종목은 이제 이것도 똑같이 거래대금 상, 상위 어, 순위 분석창 키셔가지고 네, 여기 이제 거래대금 상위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오십 위까지 좀 살펴보면서 이제 신고가인 종목들 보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에코프로비엠 뭐 이런 종목들도 다 해당이 되겠죠. 근데 이제 뭐 시총이 너무 큰 종목들은 다음날 이제 상승하기가 좀 버거울 수 있기 때문에 시총이 어느 정도 적당하면서 어, 신고가를 완전히 만들어준 종목보다는 어, 신고가를 향해 가고 있는 종목들을 저는 좀 좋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음. 큐렉소 이런 종목들 어, 거래대금 상위 있으면서 다음날 이제 갭이 뜨면서 상승을 크게 한다면 충분히 여기를 뛰어넘을 수 있는 종목. 이게 내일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근데 이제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럴 그런 종목을 이제 정리를 미리미리 해두면서 다음날 이제 예상 체결 뜨는 걸 보면서 베팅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리하는 방법을 다 알려드렸고요. 어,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끝이고, 음, 이런 식으로 이제 관심 종목에 뽑아놓고, 여기서 이제 예상 체결, 이거를 이제 체크를 하면, 여기 예상 옆에 박스가 있거든요. 이걸 체크하면, 다음날 이제 그 장 시작하기 전에 어, 예상 체결이 얼마나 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갭 뜨는 걸 확인하면서, 아, 이거는 오늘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은, 어, 장 초반에 강하게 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종목을 어, 강하게 베팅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번 종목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 알려드려 봤고요. 만약에 이 영상이 좀 반응이 좋으면은 제가 후속편으로 시가 베팅을 할 때 꼭 참고하는 요소 그리고 꿀팁 같은 것도 좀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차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